자, 처음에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을 가는데 팔십으로 가다가 시속 백으로 가서 모두 사십팔 분이 걸렸다. 어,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간 거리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어떻게 이동한 거냐면 차를 타고 전체 거리가 칠십 킬로미터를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런데 여기에서는 팔십 킬로미터, 어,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가다가 중간에 이제 속도를 높여서 백 킬로미터로 갔습니다. 모두 사십팔 분이 걸렸다. 자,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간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, 그러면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간 거리를 엑스 킬로미터라고 합시다. 그러면 당연히 여기는 칠십 마이너스 엑스 킬로미터가 될 거다. 그러면 이제 식 세우면 된다. 자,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. 그러면 엑스분의 거리, 속력 팔십, 그 다음에 거리, 그 다음에 속력분의 백분의 거리. 자, 두 개 더했더니 모두 사십팔 분인데 시속이기 때문에 사십팔 분을 육십 분의 사십팔로 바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팔십, 그 다음에 백, 어, 이거 약분 한번 하고 계산합시다. 숫자가 너무 커지니까. 어, 약분하면 십이가 다섯 번 들어가고 십이가 네 번 들어가니까 오분의 사가 되겠다. 자, 그러면 백팔십 할 수 있는 거 사백 곱하면 되겠다. 사백. 자, 여기에 사백 곱하면 오엑스가 되고, 여기에 사백 곱하면 사만 남기 때문에 칠십 마이너스 엑스가 될 거고, 자, 여기에 사백 곱해보자. 자, 사백 곱하면 약분하면 팔십 된다. 맞지? 삼팔, 어, 사팔, 삼백이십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오엑스랑 빼기 사엑스다. 그러면 x는 x만 남을 거고, 오엑스에서 사엑스를 뺐다. 그 다음에 사칠, 이백팔십. 그래서 삼백이십이 됐다. 그러면 x는 얼마가 된다? 사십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답은 사십 킬로미터, 어, 삼 번이 되겠다.